네, 감사합니다. 우창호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안동데일리 조충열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지난번에 그 이메일 그 잘 받았는데요. 이거 좀 검토하다 보니까 이게 그 편람에는 규정에 이제 뭐, 이제, 예, 선거의 명부 봉투를 개봉해가지고 투표자 수와 투표록의 투표자 수를 대조한다고 이렇게 원칙적인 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편람 규정과는 별개로 개표소에서는 선거인 명부를 이용해가지고 실제 투표자 수 집계가 불가능한 현실을 고려해달라고 했는데, 이게, 예, 어떤, 이게 왜 이렇게 실제로는 안 되는지, 이게 또 왜 안 되는 겁니까?
예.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이유가.
네, 네, 예, 여보세요?
예, 예, 예.
네, 잠시만요. 네.
이게, 그러니까 선거, 이게 나와가지고 원인 규명을 하려고 하면, 이게 끝에는 선거인 명부를 대조하는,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이제 저는 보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집계가 불가능하다. 그럼 이게 어떻게 확인합니까? 원인 규명을 또 안 하고.
음, 일단 먼저 이제 그거는 이제 말 그대로 편람에 있는 내용은 말 그대로 필요시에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예,
근데 보면은 그 이제 사전 확인이라는 단계가 있고 1단계, 2단계 그렇게 돼 있는데 그 과정을 거쳐서 그 현장에서는 다 이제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고, 다만 이제 보면은 그 이제 불일치될 때는 투표록을 보면은 이제 거의 규명이 된다는 그런 뜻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투표록 기재사항 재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1단계, 2단계 단계별로 거쳐서 만약 이제 투표용지 교부수하고 투표수 불합 시에는 처리를 하면 된다는 그런 거를 이제 편람에 기재했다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예. 예. 근데, 예. 근데 그러니까, 우리 그, 예.
하고, 예.
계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사전 확인이나 1단계, 2단계를 하면은 모든 것이 규정이 된다.
네, 네, 네.
이렇게, 이런 얘기인데, 실제로는 이제 그 2022년 대선 때 보면은 서울 광진구 광장동에서 그 개표상황표에 4배가 많거든요.
네, 네. 네.
이것도 원인 규명도 제대로 안 하고 이렇게 많은 채로 그냥 종결이 된 겁니다. 됐고, 그 다음에 또 경기도 안양 동안구 호계 2동 같은 경우에도 이게 3천, 투표용지 교부수가 그 3624매인데 5매가 많은 투표수가 나왔어요. 3629매.
네.
예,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지금 저 알아보니까 이게 원인 규명 이걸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런 많은 채로 해가지고 그냥 결과를 마무리했다 발표하고.
그건 뭐, 그 세부적인 내용은 뭐, 저도 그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런 기본적인 편람에 있는 그런 내용을 보면은 말 그대로 이렇게 단계적으로 이렇게 하게끔 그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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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되어 있는데 대조해가지고 진짜 사전 확인해가지고 되고 이 확인이 이게 되면은 좋은데 중요한 거는 원인 규명이 안 됐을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게 안 됐을 경우에 이게 현실적으로 이게 왜 개표소에서 선거인 명부를 이용해가지고 실제 투표자 수 집계가 불가능한 현실을 고려해달라고 했는데 그런 여기에 대해서 좀 예.
네. 네, 그거는 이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관내 사전투표자의 경우에는 관내에 해당하는 읍면동의 모든 명부를 개봉 후에 그 서명란의 사전투표 기록을 토대로 이제 관내 구분 집계 하는데 이제 선거별로 달라지는 그 관내 구분 기준을 적용해서 산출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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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개표소에서 사전 투표자 수는 이제 불가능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그리고 선거일 투표자 수 또한 보면은 착오 서명 등으로 이렇게 실제 투표자 수는 집계 곤란하다는 그런 거를 이렇게 뭐 이렇게 고려를 한 그런 이렇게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 그 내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선거인 명부라는 것이 이제 그 본투표 때 저도 요번에 그 서울시 교육감 선거 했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투표일 날 했는데 이제 거기 가면 이제 선거 색인부가 있고 그 다음이 이제 그 선거 임명부인데요.
네.
그게 통합 선거 임명부 아닙니까? 그것이요.
예, 예.
예, 거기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사전 투표한 사람이 다시 와서 투표를 하려고 하면 거기서 한 사람이면 거기 나와 있단 말이에요. 신분증을 주면.
음,
그래서 이중 투표를 방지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죠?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런 것을 걸렸는데, 저는 저 같은 경우 이제 본 사전 투표를 안 했기 때문에 그 선거인 명부를 이제 그 투표 사무원이 이제 찾아가지고 색인 확인하고, 그 다음에 선거인 명부에서 제가 이제 서명하는 란을 이제 그 선거인 명부 내밀죠.
음,
그러면 제가 서명을 합니다.
그죠? 서명을 하고 이제 거기 이제 투표용지를 교부를 받죠. 그리고 기표하고 이제 투표함에 넣으면은 이제 모든 선거가 끝이 나고, 그것이 그대로 선거인명부, 통합 선거인명부가 그대로 이제 개표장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다음에 또 사전투표 했을 경우에는 사전투표 기록들, 그 다음에 관련 자료들이 다 개표장으로 가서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예?
네.
이렇게 투표용지 교부수와 투표수 간의 불부합 시에는 우리가 그 원인을 뭐 우리 하도록 돼 있다고 일반 일선 직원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또 선거 관리 하면서 많이 나오면 이제 이게 그 국장님이나 아니면 선거 담당관이나 계장들이 이제 그걸 또 보고를 하게끔 돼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그럼 위원회의 위원들이나 위원장이 또 이제 그런 사항을 또 알게 될 것이고, 그분들이 실무는 직원들이 하지만은 결정은, 판단과 결정은 위원회 위원들과 위원장이 결정하지 않습니까?
네. 음.
예, 그래서 이게, 예, 그래서 거기 보면 이제 위원들 중에는 국민의힘도 있고 더불어민주당도 있고 뭐 다른 후보 즉 참관인들도 있고 위원들도 있고 그다음 참관인도 있는 상태인데, 이게 원인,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광진구 광장동 관내 사전투표함, 뭐 여기에 이제 투표수가 투표용지 교부수보다 3회 많은 경우, 그 다음에 똑같이 2022년 대선 때인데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 2동에 여기는 이제 5매가 더 투표용지 교부수보다 투표수 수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모자라는 건 이해가 어느 정도로 가능한데, 은평구에서도 제가 어제 개표한 장에 갔더니 모자라는 게 2개가 확인됐어요. 근데 모자라는 거는 그냥 이제 물어보니까 뭐 그렇죠. 가져갈 수도 있고 모자라는 건 별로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이게 남는 거, 그러니까 더 나온 거에 대해서는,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충분히 그 보면 그 선거관리위원회 직인도 다 관리관 직인도 있고 청인도 있고 뭐 이런 걸로 다 확인을 하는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이게 그걸 해야지 이게 <laughs> 이렇게 많이 나왔음에도 이게 그냥 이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종결한다.
한다. 그리고 아니면 여기 말씀하신 대로 별개로 개표소에서 선거인 명부를 이용해가지고 실제 투표자 수 집계가 불가능한 현실을 고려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불가능한 현실을 고려했는데 그게 뭔지가 이제 궁금한 거죠. 이게 쟁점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음.
불가능한 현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일단은 관내 사전투표자 수 그런 관련된 부분, 그 사전투표와 관련된 부분, 현실적으로 이제 또 선거일 투표자 수 그런 부분, 실제 이제 투표자 수가 현장에서 이제 집계 곤란하다는 거, 그 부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사실 이제 뭐 진짜 현실적으로 어떤 게 어렵냐, 그 실무적으로 이렇게 듣고 싶으면은 그거는 이제 또 선거관리과에 정확하게 좀 확인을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저희가
그래, 그러니까 제가 선거관리과에 전화하면은 기자이기 때문에 또 공무실로 <laughs> 통해서 해달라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아무튼 그러면 안 되는데, 예,
네. 아, 아니면은 지난번 인터넷에서 기자님께서 올렸다 정확하게 선거관리과에 알려달라, 현실적으로 한 게 뭐냐, 그렇게 하면 더 공식적인 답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제가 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아이고, 뭐 또 선거 때 또 직접 가시 고생하셨겠네요.
그리고 이게, 예, <laughs> 예.
네네.
그래, 예, 이런 부분은 뭐 앞으로 제도적으로 이게 좀 개선이 돼야 될 부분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죠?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예, 예, 예.